그래서요, 저 혼자 가면 훨씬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혼자 가보려고요.
어, 여기를 혼자 가신다니 정말 용감하신 분이군요. 에, 선물로 이 랜턴을 드리겠습니다.
왔다. 헤헤헤. 자, 그럼 가볼까? 순식간에 뚫어주지. 어,
팀원 없이는 여기를 지나갈 수 없습니다.
포 혼자 간다면서 왜 아직도 여기 있어? 이...
어 됐고. 자, 묶었어. 가자고.
어? 어?
<laughs> 여기, 어, 여기, 여기 혼자 못 간대.
어? 아니 포 혼자 간다며?
헤헤.
아 그래?
조심해, 타키.
어?
여기 알지? 둘 중에 하나만 떨어져도 끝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 타키 이렇게 묶어가지고 허리 묶어서 끌고 올라가는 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혼자 가려다가 어?
어. 어.
너무 불쌍해가지고 지금 내가 묶어주고, 아, 예, 이, 이, 뭐야, 점점 딸려가잖아.
우! 아, 에, 에, 포, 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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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조심해.
포는 조심해야지.
<laughs> 타키, 타키, 나 방금 여기로 다리 하나쯤 내려왔었어. 조심해야 돼, 조심.
어, 자.
자, 오, 좋았어.
호잇. 어.
이백 미터까지 오늘 갈라 그랬는데 벌써 구십이 미터로 내려왔어.
어. 오.
이래가지고 어떻게 올라가지?
아, 근데 저, 점점 내려가는데?
구십일 미터야.
이거 이, 이 방향 맞는 거지? 어, 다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맞는 것 같아.
어.
타키, 나의 불빛을 잘 보고 따라오라고. 이 불빛이 아무나 받는 게 아니란 말씀.
오.
오, 뭐야? 타키,
응?
뒤 돌아봐. 그거 어디서 났어?
어?
타키도, 타키도 혼자 올라가라 그랬어.
이거 아까 그 아저씨가 주던데?
<laughs> 아, 그래? 타키도 나 버리고 혼자 올라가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공짜로 주시던데 나는?
아, 그래? 음, 이상한데.
어.
아주 수상해.
으짜.
타키, 나 버리고 갈라 그랬던 것 같은데.
으짜. 아니 포 없이 어떻게 여기를 혼자 올라가? 오오오.
자, 내 머리 밟고 여기 올라가봐.
어, 오! 오!
오, 자, 그렇지.
오! 됐다 됐다 됐다. 여기 하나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어, 아, 그럼 난 여기서 점프 뛰는 거야?
어?
자, 땡겨줘. 알았지?
어?
자, 하나, 둘, 셋, 자! 오, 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헤헤.
오.
우리 좀 고수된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말 하면은 곧 떨어진다는 신호인데 보통?
아, 뭐, 무슨, 무슨 기분 나쁜 소리야. 아, 아, 타키가 먼저 뛰면 어떡해! <laughs> 자, 조심.
자, 어, 어, 잠깐. 문자 그대로 머리를 사용하십시오. 포, 머리를 쓰라는데?
머리를? 아, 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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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나 방금 뒤로 떨어질 뻔했어.
포가 좀 더 가야 되나 이거?
자, 오케이.
오, 됐다 됐다.
우리, 그, 뭐야, 머리를 사용한 거야? 아니면은 지능을 발휘한 거야?
머리를 써서 머리를 쓴 거지.
아, 타키 버텨!
이사! 포!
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그렇지! 올라왔어, 올라왔어! 어, 어, 아, 무릎 꺾였어. 아, 아, 아.
포, 뭐, 괜찮아?
오, 왔어, 왔어. 자, 나 여기 있어.
아, 우후, 우후.
타키가 먼저 가봐. 안 되겠다. 나도 이거 일 인칭 해야지.
어?
오, 그쪽이야?
어? 여기도
머리를 써야 돼? 아, 그러네.
오, 어, 어.
이쪽이네. 자, 버섯을 밟고, 아니야, 오, 후잇, 오.
호, 호, 나 안 올라가죠. 오, 올라가졌다. 호잇.
자, 여기는 진짜 잘 뛰어야 돼.
어?
내가 먼저 점프 잘, 잘하니까 내가 할게.
오케이.
흐아! 좋았어. Come on, come on, 타키, come on.
자, 호,
그렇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도 훗. 자,
호, 자, 으, 오, 오, 그러면 오늘 이백 미터 금방 가겠다, 진짜.
후. 다 왔어, 다 왔어. 우와, 벌써 백삼십 미터야. 그러니까 우리 오늘 그냥 삼백 미터까지 가버릴. 미안해, 타키. 거짓말이야.
방향이 거기가 맞나?
아, 타키, 내가 지금 삼백 미터 가자 그래가지고 안 오는 거 아니지?
어? 아니, 아니, 아니. 방향 그쪽이 아닌 것 같아.
아, 나 잠깐 눈사람한테 말 좀 걸어보려고 온 거지.
그래? 어, 이거 머리 써야 되나?
날 밟아!
어, 너무 가까이서 점프 뛰면은 캐릭터에 부딪혀서 뒤로 밀리네.
으차. 오. 어.
조심해야 돼.
오, 포. 이거는 점프.
이번에 내가 먼저 가. 오, 오, 타키 조심해. 자,
포, 여긴, 여긴 포가 먼저 가는 타이밍이다.
오키다. 타키 여기 서봐. 여기, 여기 서 있어봐.
어허?
아니, 여기, 여기 모서리에.
여기?
그렇지.
모서리에?
자, 후이자. 이렇게 가기.
오!
머리를 안 써도 되는 곳에서도 머리를 쓰는 두뇌파 포.
오!
와! 아!
아! 포! 머리 좀 써!
괜찮아. 기다려봐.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일부러 그런 거야. 자, 지금부터 머리를 써주지.
어?
지금부터 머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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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조금만 잘 써보면
머리를 박고 있잖아! <laughs>
머리로 착지하는 거야. 기다려봐. 자, 타키가 조금만.
자, 잠깐. 어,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그렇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자, 간다.
어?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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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점점 생각이 잘 안 나.
말만 하지 말고 빨리 와! <laughs>
타키 머리를 너무 많이 부딪힌 것 같아.
아, 알았어, 알았어. 한 칸만 내려갈게, 한 칸만 내려갈게.
<laughs> 어, 어, 고마워, 타키.
어.
자, 여기서 점프 뛸게. 좀만 모서리로 와줘.
어허?
조금 더 모서리로. 그렇지. 간다.
어?
후짜. 아, 한 번만 더 할게.
아니, 포!
기다려봐.
<laughs> 이, 이, 이쪽으로 올 생각해야 되겠는데, 이쪽으로?
기다려봐. 자, 잠깐만 쉰 다음에. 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타키 두뇌가 말랑말랑한데.
응?
<laughs> 나 그럼 여기 어떻게 가야 돼?
그럼, 으차. 포는 점프해서.
아, 타키가 저 두 칸까지 올라가줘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야 될까? 오호호.
오, 그렇지. 후, 이렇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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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다음은 포가 먼저 가.
오. 아, 그래?
어, 무서워.
알았어. 후, 됐지?
오케이. 호잇!
오, 조심해.
오!
타키가 먼저 가.
일 인칭. 하!
자, 삼 인칭 후! 그리고 여기는 후아!
여기 포가 먼저 가.
왔어.
잠깐, 일 인칭. 후!
이 착지하는 곳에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밀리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
어.
그러니까 미리 좀 비켜줘야 돼. 여기 내가 뭐 여기 서 있으면 안 돼. 요, 여기 서 있어야 돼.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오.
할 수 있어 우리. 백오십 미터야 벌써.
오, 오, 오. 자, 자, 그 다음은, 에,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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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떨어뜨리려고, 포가.
금방이라고. 자, 여기야. 우와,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무슨 소리야. 포가라니. <laughs> 자, 이런 데서 딱 붙어 있다가 점프하면 내가 뒤로 탁 튕긴다 이거지.
<laughs> 자, 포, 내 머리를 밟고 올라가.
그러니까 자리, 오, 밟았어. 좀만 옆으로 가줘. 날 옆으로 옮겨줘. 오, 오짜. 그런 다음에 내가, 오, 타키가 먼저 갈래?
어. 아니, 아니.
알았어. <laughs> 어, 아!
내가 나, 아, 내가 나중에 가야.
잘, 잘, 조심해 타키.
우와! 우! 잠깐만.
괜찮아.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오, 오, 오. 자, 다리, 다리 땅에 붙여.
호잇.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호잇.
오.
호잇. 호잇. 호잇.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 그렇지.
호잇.
자, 그렇지. 오, 난 손에 땀이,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마우스가 너무 미끄러서 밧줄을 놓칠 것 같아 지금.
오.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
<laughs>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무서운 게임이야.
자, 포, 침착해.
알았어. 후, 후.
포가 떨어지면 나도 떨어진다고.
간다.
오, 밀지 마, 타키.
호잇.
<laughs> 방금 밀었어, 나.
어어어.
<laughs>
어, 포 끌고 가지 마. 나 잠깐 천천히 가려고 한단 말이야.
빨리 빨리.
아!
알았어, 알았어. 와, 아!
아니, 포!
타키 왜 도대체 왜 그 끝에서 뛰는 거야?
아니, 포! <laughs>
타키포.
하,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포.
<laughs> 다시 백오십 미터까지 왔어, 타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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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확히는 백사십오 미터지만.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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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와, 왜 이렇게 어려워지? 그냥 점프일 뿐인데.
그러니까, 어어어, 잠깐.
<laughs> 왜 이렇게 무섭지? 그냥 점프일 뿐인데.
오, 오오오.
<laughs> 뭐, 머리를 빌려줘, 타키. 좋았어.
같이 올라왔다. 좋았어.
자,
백오십 미터다. 호잇.
밟어, 타키.
자, 삼 인칭으로 다시 우차.
그렇지. 그런 다음에 거기 하나 더 가서 할게.
어?
후짜. 좋았어.
아, 여기는 기억이 난다.
<laughs> 기억이 나야 될 정도로 우리 아래에 오래 있었던 거야.
<laughs> 잠깐.
<laughs>
오! 오!
오, 후짜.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좋아, 좋아. 거의 다 왔어. 저기서 장난치다가 떨어진 거 아니야, 저 앞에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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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laughs> 자.
<laughs> 조심해, 타키. 여기서 장난만 안 치면 된다고. Come on, come on.
자, 뛴, 뛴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에!
타키, 방금, 방금 나 이상한 꿈을 꿨어.
어, 무슨 꿈?
방금 미래, 미래가 보인 것 같아. <laughs> 내가 먼저 갔다가, 어, 에, 에, 잠깐만, 에, 다른 친구들이랑 부딪히면 안 돼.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하, 하얀 친구들이 왔어. 설인들인가?
어, 그러게.
아니, 저 친구들 잘 가네?
오, 오, 그냥 점프맵 다 하듯이 그냥 슈. 자,
그만.
뛰어.
오케이.
그렇지. 오, 이상한 꿈이었어. 타키가 점프를 중간으로 <laughs> 내리꽂는 꿈이었다고.
어. 아이, 그럴 리가 없잖아.
<laughs> 맞아. 그, 그런 이상.
내가 오비를 몇 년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건 꿈이었을 거야. 아니면 가짜 타키던가.
어. 으, 이상한, 이상한 사이보그 타키 보고 그런 거네.
<laughs> 자, 우와!
어, 포, 여긴 어떻게 가지?
오, 지금이야. 이 녀석의 머리를 밟고 가자.
오! 오!
<laughs> 고마워, 친구.
오! <laughs> 포!
<laughs> 자, 오, 좋았어.
어, 어.
여기는 이렇게
호잇!
백칠십 미터야.
오!
엄청나게 많이 왔어. 여긴 뭐지? 어, 여기도 머리 밟고 가는 거다.
뭐? 아!
어, 아, 타키 조심해, 조심해.
거기야? 여기서 밟고.
자, 와봐. 밟고 점프.
아하!
그렇지. 후짜.
오.
여기도 밟고 점프.
점프!
오, 조심해.
저 짝소리가 너무 무서워.
오, 오,
박수 소리인 줄 알았는데 지금 되게 공포야.
오, 어, 타키 점프 뛰어야지. 바로 뛰어내리면 어떡해. 발이 걸려서 망정이지. 자, 우짜.
자, 후이짜.
자, 오, 내가 땡겨줬어.
조심. 응?
후,
호, 호, 호.
후, 땡겨. 그렇지. 와, 이거 어렵다. 이거 머리로 하자.
자, 포.
머리. 우리 머리 쓰자. 자, 오, 오, 좋아, 좋아.
머리 쓰자고? 호! 자,
자, 땡겨주고 있지? 그렇지.
오케이. 어!
백팔십 미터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이 다음은 머리 쓰는 건가?
거의 다 왔어. 와, 여기, 여기는, 어, 모서리, 아니, 거기 말고 여기서 하자, 여기.
포! 여기서, 오케이. 아, 여기서 하는 건가 보다.
오, 그 모서리에서 뛰는 게 훨씬 더 쉬울 것 같아.
자, 어허.
오, 됐어.
오케이.
그런 다음에, 어, 저, 조심해, 타키. 뒤로 튕겨, 그러다가. 오, 그렇지.
오오오오오. 그 다음은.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다시 모서리에 서줘. 오. 그런 다음에 내가 딱 가서, 후, 안 돼.
아, 할 수 있겠어? 포, 이건 나에게 어려운 기술이야. 아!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여기에서 내가 올라갈게, 이렇게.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포!
어, 이거 오히려, 오히려 기회야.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든. <laughs> 이거 걸릴 때 많아서 진짜 될 것 같아.
어? 포, 포!
스피드가 느려질 것 같아. 오, 그렇지. 걸렸어, 걸렸어. 됐어, 됐어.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걸리고 천천히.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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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 됐다, 됐다. 오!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세상 정말 알 수 없다니까.
오!
어, 타키. 어, 아니야, 괜찮아.
어, 잠깐, 잠깐, 잠깐.
거기서, 거기서 점프 뛰면 한 번에 올라올 수 있을 거야.
우!
그렇지.
어, 자, 떨어져, 자꾸 떨어져, 이거. 이거 어렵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하.
어, 저 친구 뭐야? 어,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자, 포가 떨어져. 오, 오케이.
오, 오.
자, 그 다음은.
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또 뭐, 또 모서리야 여기.
자, 포, 포. 내, 내 머리 밟고 올라가.
아, 거기서 할까? 그럴까?
어.
오, 그런 다음에 후이치. 오, 됐어.
오케이. 어, 오호.
타키 내가. 오, 좋아, 좋아.
아, 잠깐, 잠깐. 나, 나, 나 삼 인, 삼 인, 삼 인칭으로 보다가 실수했어.
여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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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죄송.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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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직, 아직, 아직 기회는 있어. 내가 내려갈까 한 칸?
어, 잠깐, 한 칸만 내려가 주라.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거기를 밟고 거기에서 어, 벽 쪽으로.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하.
아직 우리 많아.
자.
기회 많아. 아, 저 친구.
<laughs> 호잇!
<laughs> 뭐라고?
호잇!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포 올라가.
호이자. 오.
호잇! 자. 오.
자, 그런 다음에 내가 갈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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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내려가고 싶어.
오케이, 저쪽 벽으로, 벽으로 가, 벽으로. 그렇지. 우와. 자, 땡겨.
우와! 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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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후, 후.
백구십일 미터야. 포.
백팔십구 미터로 떨어졌어. 왜, 왜 점프하다고 그냥 내려와?
아.
무섭게. <laughs> 여기 사다리야.
어, 여기 사다리다. 어, 사다리로.
그러면 한 명이 먼저 내려가고 나머지 한 명이 그 다음에 내려오자.
오케이. 액! <laughs> 사다리가 쓸모 있는 게 아니, 아, 쓸 수 있구나.
이럴 줄 알았어. 자, 서있지? 타키 서있지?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는 건 그냥 올라가자.
타키가 먼저 올라가고.
어.
아, 땡겨줘가지고 못 올라가는구나. 동시에 올라가야 되는구나. 둘이 동시에 가? 괜찮은 거야 이거? <laughs>
얼굴을 찍고 싶었어.
좋았어. 오!
응, 잠깐, 뭐라 적혀있어. 또 다른 새총 점프이며 이번엔 수직으로 할 수 있나?
오? 뭐야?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어떻게 해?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타키가 거기 있어.
어?
타키가 여기 딱 붙어 있어. 내가 밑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면 된다 이거지.
어? 어, 할 수 있나?
그냥 여기로 떨어질게.
어허.
간다. 한번 떨어졌다가, 자, 한 번 더.
오, 포.
자, 오, 타키가
그쪽으로 떨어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런가?
어.
훨씬 더 밑으로 떨어져야 돼 그럼?
어, 아닌 것 같아.
타키 절대 점프 뛰지 마. 오, 됐다.
근데 거기 걸리잖아.
아이고, 걸렸다.
포, 내가 살리러 갈게. 자, 아. 오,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
어. 자.
무슨 무서운 무서운 행위를 한 거야 타키.
이, 이쪽으로 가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 이거 이쪽으로 뛰어내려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타키, 이거 늘려서 보면 저 위에가 마지막이야.
어, 그래?
요 위에가 지금 어 세이브 포인트야.
오!
자, 타키 일로 와봐. 내가 여길로 뛰어내릴 테니까 타키는 여기 딱 서가지고 벽에다가 막 이렇게 밀고 있으면 돼.
어?
알았지?
오케이. 비벼볼게, 한번.
자, 그런 다음에 적, 적당할 때 딱 점프를 뛰어줘야 돼 타키가.
자. 어?
간다. 후.
하! 하! 아! 지금이야!
오! 어, 어, 아니야, 아, 안 돼!
그, 안 돼! 와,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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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내가! 안 돼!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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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여기 어디야?
포, 여기가 이백 미터인가 본데?
오, 여기가, 여기가 이백 미터군. 오, 엄청난 곳이야.
오, 포!
오, 망했어, 우리.